제18회 경산 어린이날 큰잔치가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최영조 경산시장은 지난 5일 경산시민운동장에서 어린이와 경산시민 2만 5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제97회 어린이날 기념식과 제18회 경산 어린이날 큰잔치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이날 어린이를 기념하는 공식 행사에는 어린이 헌장 낭독, 모범어린이 표창, 기념사 등으로 소파 방정환 선생의 아동 존중사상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18회 경산 어린이날 큰잔치는 경산청년회의소 주관으로 도자기 체험, 페이스 페인팅, 풍선아트, 카네이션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 행사와 삽살개 전시 등으로 이루어진 경산만의 특색 있는 프로그램을 통해 경산 문화와 어린이 문화가 어우러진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특히 평소에 접할 수 없는 산불 진화용 헬기와 소방차와 경찰 오토바이를 어린이들이 직접 체험해봄으로써 미래를 꿈꿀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으며 소방차의 물대포는 더위에 지친 어린이들과 가족들에게 즐거움뿐만 아니라 어린이날 큰 잔치를 마음껏 누릴 수 있게 해줬습니다. 최영조 시장은 기념사에서 오늘 하루 최고로 신나고 즐거운 어린이날이 되기를 바란다며 어린이들이 마음껏 사랑받고 축복받으며 자랄 수 있도록 경산시에서도 많은 사랑과 관심을 쏟을 것을 약속한다며 특히 어린이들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TV의 경산시 소식이었습니다.